트롯맨에 출연할 백인이 이미지가 담긴 티저 영상이 공개되면서 출연자들의 윤곽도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재도전에 나선 인물들이 눈에 띄는데요. 미스터트롯 이전 시즌뿐 아니라 타방송 오디션 출신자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5승 출연자 등 트롯에 대한 열정을 가진 젊은이들이 대거 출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아직 개개인의 프로필이 공개되지 않아 전체적인 출연자 프로필은 파악하기 어렵지만 현재 출연이 알려진 몇 사람을 꼽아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스터트롯 이전 시즌에 도전했던 김중연이 이번엔 불타는 트롯맨에 도전합니다. 김중연은 2015년 보이그룹 A6P 싱글 Face Off로 데뷔했으며 2017년 군악대 입대하여 2019년 1월 군악대 제대했으며 2020년 1월 미스터 트롯에 지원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수 한강입니다. 미스터트롯 1에 출전하여 본선 1차전에서 탈락했으며 이어 KBS 전국 트롯체전에서 최종 8위를 기록했으며 이번엔 불트의 트롯 열정을 담아 재도전에 나섭니다. 셋째 국민손자 남승민입니다. 미트 이전 시즌에서 정동원, 임도영, 홍잠언과 유소년부에서 맹활약 본선 3차전까지 진출했으나 본선 3차전에서는 영탁, 김수찬, 안성훈과 사형제라는 팀을 꾸려서 경연했으나 아쉽게 탈락. 이번엔 불트로 다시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네 번째 정다한입니다. 1992년생으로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5승을 달성한 트롯의 진심인 가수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한 이력이 있으며 사랑의 콜센터 54회 무친소 특집에 장민호 트롯 친구로 출연한 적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최성입니다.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최성은 포항 출신으로 포항제철소 용광로에서 일하면서 무면가수의 길을 걸어왔으며 꿈을 키워왔고 방송이나 무대에서 용광로같이 뜨거운 남자라고 자기를 소개하기도 합니다. 2020년 KBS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3관왕, KBS 이 노래가 좋아 1위, KBS 한국방송통합 교양프로그램 연말대상 수상, SBS 아침드라마 달콤한 원수 등 다수 출연. 용광로 같은 열정으로 포항 홍보와 가수의 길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아름다운 청년 최성의 도전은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